주말 아침이라 늦잠 자려고 했는데 엄마가 날 깨운다. 일어났지만 눈 안 뜨고 계속 자는 척하고 있을 거야. 아이 참, 간지럽게 콧등을 왜 간지럽히는 거야?
걸 한번 뽐낼 때가 있어요. 음. 뽐내야 됐었고.
이 휴먼들은 잠도 없나?
그리고 마크롱도 이제 대선이 또 얼마 남았어요.
아침부터 모여서 재미 하나도 없는 정치 이야기란다.
근데 이번에 또 하려고 해요. 거기다가 우크라이나는 지금.
잠이 더 온다. 뭐야, 갑자기 내 얼굴 평가를 왜 하는 거야? 뭐? 얼굴이 해커? 아빠 머리가 더 커. 왕대두 대갈장군 아빠.
저거 진짜 길지.
아빠 머리가 더 길고 못생겼어. 머리 큰 대갈장군 아빠랑 이쁜 우리 엄마랑 집 근처 공원에 산책하러 왔다. 이봐, 주말이라고 댕댕이 친구들 다 자고 있잖아. 아빠 왜 일찍 깨워가지고 그거 참. 그치만 또 뛰니까 기분이 좋긴 하구려. 아빠 나 잡아봐라. 나 잡아봐라.
옳지.
부산 밤바다 오니까 너무 신난다. 나 시월이에요. 시월이차차, 시월이차차, 시월이 랄랄랄랄라 차차.
시월아! 시월! 옳지!
아빠, 내 이상형을 찾았어. 나 장가갈 준비가 됐는 것 같아.
시월아!
나 이제 보내주세요.
이시월!
엄마, 내 스타일 찾았어요.
이시월! 옳지! 시월!
모래사장이라서 그런지 금방 지치네.
이시월! 이시월!
엄마, 이제 집에 가자.
이시월!
나 힘들어요. 알찬 주말이었다. 이제 피곤하니까 잘 준비해야지. 나는 잘 때 끼어서 자는 걸 좋아한다. 오늘은 아빠 베개 같이 나눴어야지. 구독, 좋아요 꾹!